어, 요한복음에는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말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특별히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거듭남, 그리고 오늘 저녁에 말씀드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런 말씀들은 어, 저와 여러분이 정말 놓쳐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거듭남을 중생이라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거듭남은 우리 기독교의 핵심 중에 핵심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 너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거듭남 정말 중요하죠. 여러분 거듭나셨습니까? 거듭나셨습니까? 예, 이 말씀을 이렇게 다르게 제가 또 설명드렸죠. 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것은 바로 거듭났다, 그렇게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죄사함을 받았다라는 확신이 있으면 거듭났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음이 거듭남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음이 거듭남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예수 안에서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거듭난 것이지요. 거듭났다 이 말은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가 다시 살아났다, 이 거듭남은 다시 살아났다, 그런 뜻이냐. 그러니까 죄와 허물로 죽었던 저와 여러분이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났다, 이것을 거듭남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거듭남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 성령의 은혜지요. 왜 성령의 은혜고 하나님의 은혜냐면, 이 거듭난 것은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고 내 수고로 할 수 없는 것이고, 오직 성경에 보니까 거듭남은 반드시 성령과 물로 거듭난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성령과 물로 거듭난다, 이 말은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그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고 자기 죄, 자기 자신이 너무 큰 죄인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성령님의 역사가 없으면 자기 자신이 나는 죄인이다, 그 사실을 아예 몰라요. 그 사실을 모르니까 구원자가 필요 없다, 그렇게 느끼죠. 그런데 자기 자신이 죄인 것을 알면 구원자가 필요하다는 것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배를 이렇게 타고 가다가 배를 타고 가는 사람이 구명 보트, 구명 조끼 전혀 필요치 않아요. 그걸 못 느끼는 거예요. 옆에가 구명 조끼가 있고 구명 보트가 옆에 배가 이렇게 매달렸어도 배가 이렇게 순순히 항해 가면 그게 있던 자체도 모르고 전혀 그걸 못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배가 파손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다 물에 빠지잖아요. 그때는 이제 이 구명조끼, 구명보트가 정말 필요하다는 것을 그때 절실히 느끼잖아요. 그 마찬가지예요. 어, 저와 여러분이 죄인 것을 깨달은 것은 성령님의 역사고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죄인인 것을 깨닫기 때문에 아, 내게 구원자가 필요하다. 그 구원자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여러분, 왜 신앙생활의 필수가 감사와 찬양인지 아시겠어요? 우리 신앙생활에 왜 감사가 이렇게 넘쳐야 되고 찬양이 이렇게 넘쳐야 되는지, 왜 교회에서는 이렇게 찬양이, 찬양이 정말 넘쳐야 되고 감사가 넘쳐야 되는지, 왜 우리 삶의 범사에 감사가 넘쳐야 되는지, 바로 이 구원의 축복을 우리가 하나님의 선물로 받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 거듭나셨습니까? 여러분 구원 받으셨습니까? 여러분 죄사함 받으셨습니까? 무엇을 근거로 해서 그렇죠? 말씀을 근거로 해서 그렇다고 말이죠. 말씀을 근거로. 여기에는 여러분의 생각이나 어떤 여러분의 감정을 조금이라도 먼지 털만큼이라도 개입시켜서는 안 돼요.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우리가 이렇게 구원받았습니까? 네. 거듭났습니까? 네. 죄사함 받았습니까? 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이 거듭남이 무엇인가를 말씀하시고 이제 결론적으로 이렇게 이어서 말씀하시네요. 십사 절 여러분 한번 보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 보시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었다. 이것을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들림을 받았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민수기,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로 구 절 말씀 이렇게 쭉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하나님을 막 원망하면서 불평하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지도자 모세를 향해서 막 돌로 쳐 죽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어, 불뱀을 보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게 했죠. 불뱀이 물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죽어가는 거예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신을 차리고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회개합니다. 빨리 하나님께 좀 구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모세 지도자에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당신께서 빨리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해 달라. 우리가 다 죽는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중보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가 불뱀을 만들어 가지고 장대 위에 높이 달아라. 그리고 그것을 쳐다보는 자는 다 나음을 입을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고 놋을 가지고, 여러분 집에 놋이 있습니까? 놋을 가지고 얼른 뱀의 형상을 만들어 가지고 장대 위에 높이 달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칩니다. 이 놋뱀을, 이 뱀을 다 쳐다보시오. 그러면 다 치료받을 것입니다. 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정신 나간 소리 한다 그러면서 쳐다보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 정말 뱀에 물려가지고 곧 죽어가니까 쳐다볼 힘도 없지만은 그 말을 그대로 곧이곧대로 믿고 쳐다보는 사람이 있고, 그랬어요. 쳐다보는 사람은 다 나았지만, 다 죽지 않았지만 그 말을 농담으로 생각하는 사람, 아무, 아무 정말 무슨 지나가는 그런, 죄송합니다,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런 말을 하느냐 그러면서 그런 사람들은 다 죽었잖아요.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어, 너희가 천국에 들어가려거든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들어갈 수 없다. 그런 말씀하셔요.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어린아이들은 말 그대로 전달하면 그대로 곧이곧대로 믿어요. 거짓, 내가 거짓말을 백 퍼센트 해도 그대로 믿는 거예요. 거짓말을 그대로 백 퍼센트 믿는 거예요. 그것처럼 그대로 수용하라고 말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린아이처럼 백 퍼센트 그대로 수용하라고 말해요. 그래야 구원을 받는다고 말해요. 어린아이처럼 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 말은 바로 그 말이에요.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 없이 그대로 수용하라고 말해요. 의심하지 말고 그대로 수용하라. 모세의 말을 의심 없이 그대로 수용한 사람은 쳐다보고 구원을 받았지만 의심한 사람은 쳐다보지 못하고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렇게 말씀한 거죠. 이는 그를 믿는, 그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은 백 퍼센트 어린아이처럼 백 퍼센트 그대로 수용하시지요? 예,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지금 분도 아니고 이천 전, 전에 그분이에요. 우리 눈으로 보지도 못했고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보지도 못했고 예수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지 못했는데 어떻게 우리가 그 예수님을 이렇게 믿게 되지요? 성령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고 우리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축복의 삶은 그래서 순종밖에 없어요. 예수 믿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앤드루 머레이 목사님은 예수 믿는 사람은 그때부터 순종의 학교에 입학했다, 그렇게 얘기해요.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믿는 순간 입학의 학교, 아니 순종의 학교에 입학했다. 그때부터 우리는 순종하여 계속해서 순종의 축복, 하나님께서 순종의 축복을 주시는 그 축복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제 삼 장 십육 절 보겠습니다. 아, 아마 예수님을 믿는 사람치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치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교회를 다니면 가장 먼저 이 말씀을 암송하게 돼요. 참 희한해요. 대부분 많은 분들이, 저도 교회를 처음 나가고 이 말씀을 가장 먼저 암송했습니다. 어떤 학자는 모든 성경이 다 없어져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만 있어도 죄인이 구원받을 수 있다, 그렇게 말하는 학자도 있고요. 어떤 분은 성경을 녹여서 한 구절로 만든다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나올 것이다, 그렇게 말씀한 분도 있고요. 세계에 파송받은 모든 선교사님들이 이 한 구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가장 먼저 번역해 가지고 현지인들에게 전도를 한답니다. 성경 육십육 권을 한꺼번에 번역할 수 없으니까 선교사님들이 현지에 나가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만 번역해 가지고 그 말씀만 가지고 가장 먼저 복음을 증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 말씀이 얼마나 대단한 말씀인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이처럼 사랑하사인데요. 이처럼 사랑하사, 이 말은 한 분밖에 없는 예수님을 인간의 몸을 입혀가지고 세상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신 것을 얘기하는 것이지요. 한 분밖에 없는 독자 예수님을 인간의 몸을 입혀서 이 세상에 보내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신 것, 이것을 이처럼 이란 말을 썼습니다. 여러분, 어떤 것을 표현해야 하겠는데 표현할 수 없을 때는 이만큼 그렇게 우리가 표현합니다. 어떤 것을 표현해야 되는데 상상할 수 없는 것을 표현할 수 없으니까 이만큼 그렇게 우리가 표현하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이처럼 이 말은 하나님의 사랑을 상상할 수 없다, 말로 표현할 수 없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이라고 모든 사랑이 다 같은 사랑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동물의 사랑이 다르고 또 동물끼리의 사랑도 다르고 그리고 인간의 사랑도 다 다릅니다. 여러분, 백 명의 남편의 사랑이 다 다르고 천 명의 남편의 사랑이 다 다르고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하지만 모든 남편들의 사랑은 다 깊이와 길이와 넓이가 다 달라요. 제가 지금 제 아내를 사랑하는 것과 십 년이 넘도록 식물 인간으로 병상에 있는 그 아내를 십 년 동안 자기 자신을 희생하면서 돌봐주는 그 남편의, 그분의 사랑 같을까요? 틀리죠. 제가 지금 제 아내를 사랑하는 것과 그분이 그분의 아내를 사랑하는 그 사랑의 깊이는 분명히 저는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제가 그분에게 가서 나도 당신의 사랑과 같아 그렇게 말한다면 저는 그분의 사랑을, 그분을 어쩌면 모멸감을 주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같을 수가 없어요. 틀립니다. 하물며 어찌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인간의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가늠할 수나 있겠습니까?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할 수도 없고 가늠할 수도 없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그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 사랑을 우리에게 실천하신 것입니다.
그 사랑을 주신 동기가 뭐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 그 동기가 뭐냐? 바로 우리의 구원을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그렇다고 말이에요. 우리에게 구원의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에서 구원을 받게 된 것이지요. 만약 우리가 구원받아야 할 죄인이 아니라면, 만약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아야 할 죄인이 아니라면 이런 사랑을 베풀 이유가 없고 또 우리가 이런 사랑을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받아야 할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사랑을 저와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거듭남의 복을 받은 것은 이렇게 엄청난 희생이 있었기에 가능합니다. 만약 우리 예수님의 이런 희생이 없었다면, 만약 우리 하나님의 이런 희생이 없었다면 저와 여러분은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거듭남의 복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어림없지요. 그래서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영생의 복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십칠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십칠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죄사함을 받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죄사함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십칠 절 말씀을 이렇게 다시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았다. 이 말은 바로 죄사함을 받지 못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결국에는 결론적으로는 가장 큰 문제가 뭐냐? 죄 문제가 딱 드러나요. 아, 죄구나. 죄가 문제구나. 마지막에도 죄가 있느냐 없느냐, 그게 심판의 기준이 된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 정죄함을 받지 않습니다. 정죄란 말은 죄 있다 선언을 받는 거예요. 정죄, 너는 죄 있다 선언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나 예수를 믿는 사람은 정죄함을 받지 아니한다, 죄사함을 받았다, 이 말은 너는 이제 더 이상 죄가 없다, 그렇게 선언을 법정에서 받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명박 대통령이 이제 검찰 조사를 받으러 들어갔지요.
검찰이 검사를 해요. 저와 여러분은 상상할 수 없는 조사를 해요. 그분들이 달리 공부를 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수재들만 가야 할 것이 바로 법조계 아닙니까, 여러분? 의학계고 법조계. 그분들이 그 수재들이 들어가서 그 법리 공부만 그렇게 큰 거예요. 그러니 그 조사를 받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하나씩 하나씩 드러나죠. 다 드러난 거예요. 죄가 숨겨져 있던 죄가 다 드러나요. 마지막 우리가 예수님 앞에 설 때는 마찬가지예요. 설령 검사들은 숨은 죄를 다 밝혀내지 못할 수도 있어요. 실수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실수가 없어요. 다 드러납니다. 그래서 마지막 심판 때 너 죄 있어 그러면 우리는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는 것이고, 너는 죄가 없어 그러면 우리는 천국의 영원한 영생의 축복을 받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누가 너는 죄 없다 그, 서, 그 선언을 듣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만이 너는 죄가 없어 그런 선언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판의 기준이 뭐냐? 죄라는 거예요. 심판의 기준은 죄예요. 죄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심판을 받고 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죄가 있는가 없는가 그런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안 믿느냐 거기에 따라서 갈라지는 거죠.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기 때문에, 거듭났기 때문에 더 이상 죄가 없고, 죄가 없기 때문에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복인지 몰라요. 여러분, 이것이 진짜 복이지 여러분 뭐가 더 복이겠습니까? 더 이상 여러분 다른 것을 가지고 저 사람 복 받았다 못 받았다 그렇게 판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어떤 것도 저 사람 복 받았어 받지 못했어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은 없어요. 딱 한 가지, 죄 있느냐 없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 이걸로 저 사람 복 받았다 복 못 받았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잘 믿는 것이 얼마나 여러분 큰 축복이고 복인지 모릅니다. 기왕 우리가 이렇게 예수 믿었으니까 여러분 예수 잘 믿으십시다. 진짜 예수만 잘 믿고 살아가십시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같이 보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사람들은 자기의 죄가 드러날까 봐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미투 운동이 일어나고 있죠. 나도 당했다. 그런 미투 운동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마음을 졸이는 사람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지금도 드러나지 않기를 그렇게 간절히 바라고 있을 것 같아요. 그분들은 드러나지 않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지금 드러나야 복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이 안 믿는 사람들의 기준이고 예수 믿는 사람들의 기준과 이게 너무너무 다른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지금 드러나야 복이에요. 지금 드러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드러나면 그것은 엄청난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 드러나면 회개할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모든 죄가 다 용서 안 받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오늘 이십 절 말씀에 뭐랬습니까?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을 미워한다, 이 말은 드러나지 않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계속 빛은 모든 것을 다 드러내버리잖아요. 여러분 지금 이 전등을 다 끄면 여기는 캄캄해요. 모든 것이 다 감춰져 버려요. 이 십자가도 감춰지고 다 감춰져요. 그러나 감춰져 있던 것이 빛이 쫙 들어오면 다 드러나요. 여러분, 예수님은 빛이세요. 예수님 앞에 나오면 자기 죄를 회개하고 다 드러내야 돼요. 이 땅 위에서 드러내야 돼요. 이 땅 위에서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가면 결국에는 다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는 안희정 씨가 저는 복을 받았다고 생각해요. 그것을 드러남으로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예요. 그게 드러나지 않으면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져 버리잖아요. 이제 저는 그걸 드러나고 그분이 참여하면 모든 사람들이 감싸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매장시킬 것이 아니에요. 이 미투 운동이 드러내는 것으로 끝나버리면 우리 사회에 소망이 없어요. 드러내서 그분이 참여하고 참여하면 모든 사람들이, 국민들이 다시 감싸줘서 그분들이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그것까지 인도해 줘야 진짜 성숙한 사회고 우리나라가 진짜 선진국이지, 드러내서 수치 주고 감옥에 가는 거 끝내버린다 그러면 우리나라 소망 없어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누가 실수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까? 다 실수해요. 목사님도 실수하고 우리 장로님들도 실수하고 모든 분들이 다 실수할 수 있어요. 실수하고 드러났을 때 그분이 정말 참여하고 회개하고 바른 길로 가면 덮어줘야 돼요. 이제는 감싸줘야 돼요. 그분이 다시 희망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야 돼요. 이게 성숙된 사회인데 이게 미국은 잘 돼 있고 우리나라는 아직 이 성숙함이 부족해요.
미국은 목사님이 음란죄로 이렇게 어, 교회를 떠났잖아요. 이 년 동안 참회하고 새로운 길을 걸어가고 그러면 다시 그 교회에서 초청을 해요. 담임 목사로. 한국에서 가능할까요? 아니요. 아직 우리 한국은 그렇게 성숙하지 못해요. 우리 국민들의 마음이 그렇게 성숙하지 못하니까 불가능해요. 실제로 어느 목사님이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죠. 젊은 목사님이신데 우리 한국교회 별이라고 했어요. 아주 젊은 청년들이 이만 명씩 모이는 그런 교회를 담임했잖아요. 그 목사님이 그 교회에 들어갈 때는 삼백 명도 안 됐어요. 그런데 십 년도 되기 전에 청년만 이만 명씩 이렇게 모였어요. 근데 그 목사님이 음란죄 칠 개를 범해서 그 정죄를 받고 그 교회에서 이제 나왔죠. 그리고 이 년간 목회하지 못하다가 다시 홍대 앞에서 목회를 하는데 지금도 그 교회에 가서 팻말 들고 성적 범죄자 아무개 목사 어떻게 목회하냐 그러면서 정죄하고 지금도 정죄해요. 저는 그게 바람직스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본인이 하나님 앞에 참회하고 그 피해자들에게 참회하고 그러면 다시 교회가 그 목사님 받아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 예수님도 그렇게 다 받아주셨잖아요. 예수님이 받아주는데 우리가 어떻게 못 받아줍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 드러난 것이 다 그분들에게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다 드러나야지. 드러날 것이 지금 감추고 감추고 계속해서 자기가 감춘다 해서 드러나지 않으면 결국에는 영원토록 그분 회개하지 못하고 오히려 멸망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죄가 있으면 지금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이 회개합니다. 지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바로 새로운 길을 걸어가야지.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드러내서 나를 부끄럽게 만들고 하나님 나를 정죄하면 어떻게 하지? 그건 무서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건 무서워하지 마시고 우리도 하나님 앞에 살아가면서 잘못 살고 범죄한 거 있으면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고 새로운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하신 생명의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요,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소망이심을 믿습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고 우리를 사해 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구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왜 감사를 해야 되는지, 왜 교회가 이렇게 찬양이 뜨거워져야 되는지, 주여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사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 우리 한국 사회 미투 운동이 활발하게 아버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님, 정말 그동안 여자의 신분으로 많은 피해를 보고 부끄러움과 수치심에 살았던 분들이 용기를 놓고 미투 운동에 참여하는데, 주님, 정말 우리나라가 더 성숙한 나라가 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더 기도하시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우리 한국계 우리 한국의 우리 국민들이 더 성숙한 국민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